여러분, 현대인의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듀얼 모니터입니다. 그런데 사무실이 아닌 외부에서 이 모든 걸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 효율적인 외부 작업을 위한 휴대용 모니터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저만 알고 있기 아까워서 모든 정보를 대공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빅트랙 FHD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얇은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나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겨우 570g, 두께는 1cm 미만으로 전용 자석 케이스를 포함해도 1kg이 되지 않아요. FHD 해상도와 IPS 패널 덕분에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특히 C타입 케이블 하나로 전원과 화면 신호를 동시에 받을 수 있어 연결이 정말 간편합니다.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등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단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는 제우스랩 터치스크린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 제품은 10.5인치의 적당한 크기의 터치스크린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그래픽 디자인, 게임 플레이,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HDMI, USB-C, 무선 연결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비즈니스 미팅, 강의, 프레젠테이션에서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터치스크린을 지원해 보다 직관적이고 빠른 작업이 가능해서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자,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빅트랙 FHD IPS 휴대용 모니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전문가들이 한입 모아 추천하는 이 제품은 가볍고 선명한 화질의 다양한 연결 옵션까지 정말 편리하거든요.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서 휴대용 모니터 구매하시고 업무 효율 높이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